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치명적인 마녀, 키르케를 아시나요? 그녀는 어떤 남자든 자신의 뜻대로 조종할 수 있는 신비한 마법을 사용했죠. 특히 오디세우스가 그녀의 섬을 방문했을 때 키르케는 그의 부하들을 와인으로 유혹한 뒤 무자비하게 돼지로 변신시켰습니다. 하지만 오디세우스만큼은 예외였어요. 신 헤르메스가 준 마법 허브 몰리를 먹고 그녀의 마법을 무력화했거든요. 그렇게 둘은 뜻밖의 사랑에 빠지게 되고 무려 1년이나 그녀의 섬에서 함께 머물렀다고 합니다. 그 후 오디세우스와 그의 부하들은 인간의 모습으로 복귀해 다시 항해를 떠날 수 있었죠. 키르케는 단순한 마녀가 아니라 사랑과 자유의지를 가진 복합적인 인물이었습니다. 그녀를 악녀라기보다 또 다른 관점에서 본다면 여러분은 그녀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